아, 동백아, 동백아.
어? 어, 왜, 왜, 왜?
아, 이게 뭐야. 내가 등산으로 가자고 그랬잖아. 아, 핸드폰도 안 터지고. 아, 몰라. 깜깜해서 길도 안 보이고. 이게 뭐야.
걱정 마, 모라나.
응, 그래.
내가 전에 책에서 봤는데 나무 아래에 이끼가 있으면 북쪽이고 반대쪽에 이끼가 없으면 남쪽이라고 그랬어.
응, 응, 응.
그러니까 우리 지금 잘 가고 있어. 걱정하지 마.
그건 잘 모르겠고 정말 맞는 길로 가고 있는 거지?
응, 응. 어, 어, 나만 따라와.
아, 알았어.
응.
근데 동백아, 저건 뭐야?
뭐?
저기 뭐라고 써 있는 거야?
아, 내가 저 한자를 어디서 봤는데?
예, 너 한자도 읽을 줄 아니?
응. 아, 생각났다.
응.
저거 피화당이란 한자야.
피화당?
응.
처음 듣는 이름인데.
피화당은 소설 박씨전에 나오는 암자야.
응. 박씨전. <laughs> 아, 맞다. 흥부전을 잘못 착각하고 있는 거 아니야? 아유, 바보 어디 가서 아는 척하지 마.
여기서 말하는 박씨는 제비가 물어다준 박씨가 아니라 소설 박씨전의 주인공인 박씨 여인을 말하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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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박씨라는 여인 주인공이라고? 와, 얼마나 대단하길래 전래동화 이름으로 지었어? 어, 알았어.
여기 좀 앉아. 앉았다 가자.
그래.
아, 다리 아파.
응,
조선 인, 인조 때 이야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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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박씨는 부모님의 인연으로 결혼을 하게 되었어.
그래.
음,
어, 그랬구나. 야, 그런데 저기 그냥 부모님이 결혼을 시켜버린 거야?
그렇지. 그 당시는 그런 저기가 풍습이 많았잖아.
그랬구나.
음, 음.
그럼 나도 소개팅 안 했을 텐데. 아유. 응, 응,
아무튼 부모님의 정혼으로 결혼을 하게 됐지만 문제가 많았어.
응, 응, 응,
왜냐하면 박씨가 여장부 스타일이라 남자 하는 일에 관심이 많았잖아.
응.
그러니까 주변에서 수근수근 거리지. 그러니 남편은 좋아했겠니?
아유, 야, 시대를 너무 앞서갔구나, 얘. 아유.
그 당시는 남녀의 역할이 확실히 구분돼 있었잖아.
응, 응, 응.
박씨 아버지가 금강산의 신선이셨거든.
응. 응.
신선이어서 아버지 밑에서 가르침을 많이 받아 뛰어난 능력을 갖게 된 거야.
응. 예, 이 뛰어난 능력이 뛰어나봤자지. 근데 얼마나 대단하길래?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어.
응. 응?
아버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좋은 말은 엉덩이가 웅대하고 목을 잘 쓰고 눈빛에 주시가 있어야 한다고 하셨는데 좋구나. 돌쇠야, 돌쇠야!
예, 마님, 돌쇠 여기 있사옵니다.
넌 어딜 그렇게 돌아다니느냐?
아이, 돌쇠는 몸이 하나뿐이고 일은 너무 많아가지고 바쁩니다, 항상.
그래, 지금 종로에 가면 말이 여러 필 나와 있을 것이야. 개중 가장 마르고 보기 흉한 망아지를 삼백 냥을 주고 사오너라.
예. 삼백 냥이요? 예, 알겠습니다, 마님.
보기에는 비루 먹었어도 족보가 있는 발이리라. 잘만 먹이면 큰 이득을 볼 수 있을 것이야. 반드시 삼백 냥을 다 주고 사와야 할 것이다.
예, 알겠습니다, 마님. 아이, 참, 도대체 말에 대해서, 어? 아낙네가 알면 뭐 얼마나 알겠다고 그 비루 먹은 말을 갖다가 삼백 냥을 주고 사오래. 삼백 냥! 비루 먹은 망아지면 일곱 냥이면 얼마든지 사는데, 아이, 나는 오늘 술이 맞았다. 아이, 맛있겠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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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귤.
아이.
어, 뭐, 몰라, 몰라.
방금 그 얘기 들었어?
뭐, 뭐, 뭐.
아, 부인께서 비로 먹은 망아지를 삼백 냥이나 주고 사오라고 했다더구만.
삼백 냥?
음.
아이고, 말도 안 돼. 정신이 이상한 거 아닌가 몰라.
여자면 말이야, 조신하게 집안일이나 잘할 것이지 나서기는 왜 나서는 거요?
그러게나 말이여. 에이, 그러니 남편이 싫다고 하지. 에이.
그래, 야, 나 같아도 싫겠다. 어?
나도 싫어, 나도.
아이고 참네. <laughs>
서방님.
어, 음.
사랑이 왜 이리 고된가요? 이게 맞는가요? 나만 이런가요? 고운 얼굴 한번 못 보고서 이리 보낼 수 없는데.
사랑이 왜 이리 아픈가요? 이게 맞는가요? 나만 이런가요? 하얀 손 한 번을 못 잡고서 이리 보낼 수 없는데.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그 험한 길 위에 어찌하다 오르셨소? 내가 가야만 했었던 그 험한 길 위에 그대가 왜 오르셨소? 기다리던 봄이 오고 있는데 이리 나를 떠나오. 긴긴 겨울 모두 지났는데 왜 나를 떠나가오.
마님, 마님, 저 당나귀 주인에게 제 값을 모두 치르고 돌아왔사옵니다. 앞으로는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
어문, 그 바지춤에서 나는 소리는 무엇인고?
바지춤에서요? 아무 소리도 안 들리는데요.
내 듣기로는 욕심을 부려 곤장을 맞을 소리로 들리는구나.
아이, 저기 마님, 그 제가 이번에 실수를 해서 잘못했습니다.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
제값을 치르지 않고 나머지를 네 주머니에 넣고 그래서야 쓰겠느냐? 당장 가서 망아지 주인에게 나머지 값을 치르거라.
예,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당장 다녀오겠습니다.
아, 비나이다, 비나이다. 천지신명께 비나이다. 곧 있을 과거시험에 학마을에 사는 이십애기 우리 서방님 꼭 장원급제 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비나이다, 비나이다.
마님, 망아지 값을 주인에게 다 제 값을 치르고 왔사옵니다.
됐네. 앞으로 이 망아지는 한 끼에 쌀 서대, 보리 서대, 참깨 서대로 죽을 쏘 먹이며 삼 년 동안 정성껏 길러야 할 것이야.
예.
또한 피아당 앞들에서 싱싱한 풀을 뜯게 하고 밤에는 찬 이슬도 맞게 해야 할 것이야. 알겠는가?
예, 명심하겠사옵니다, 마님.
음, 따라오너라.
우와, 비료 먹은 망아지를 삼백 냥을 주고 샀다고. 어, 그래서 그 말은 어떻게 되었어?
보라나, 앉아, 앉아, 앉아.
알았어. 쓰지도 못하게 하는데.
그 비루먹은 망아지는 삼 년이 지나자 날쌔고 늠름한 말이 되었어. 날쌔고 아주 늠름한 말이 되었다니까.
그래?
역시 내 생각이 맞았어. 꽉 잡아주세요.
그 말이 천리마였던 거야. 음, 천리 간다는 천리마.
하루에 천리를 간다는 천리마? 어떻게 그렇게 견선지명을.
예, 선견지명.
왜?
그 말은 중국 사신이 삼만 냥을 주고 사갔다네. 삼만 냥.
삼백 냥에 사서 삼만 냥에 팔았다고?
삼만 냥. 그래.
와, 그러면 몇 배야. 신선했다 그래서 그런지 정말 신통방통하구나.
그 신통방통한 능력은 여기서 끝이 아니야.
응. 또, 또, 또 뭐가 있는데? 응?
아까 남편이 과거 시험 본다고 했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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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거기서도 박씨의 신통방통한 능력이 나오게 된단다.
신통방통.
음, 신통방통.
음,
시험을 본다고 너무 긴장을 해서 그러나 여지껏 배워온 글들이 통 생각이 나질 않아.
생각이 나지 않을 땐 먹을 갈며 정신을 집중하시어요. 부생하신 하시고 모국하신이로다.
옳지. 이제야 부인이 읊조려주던 글들이 생각이 나는구먼. 됐어.
<coughs> 아, 이번 시험은 많이 어려웠음에도 불구하고 잘들 해주었습니다. 그러면 이번, 이번 급제자의 명단을 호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정열, 조혜윤, 최여선 이상 삼 명입니다.
성은이 망극하옵니다.
성은이 망극하옵니다.
내가 떨어졌단 말인가? 석 달하고도 열흘을 부인이 새벽 정성을 들였는데 떨어지면 얼굴을 어찌 본단 말이야. 아직까지는 내외를 하고 있지만 낙방을 하게 된다면 얼굴을 볼 수 없음이야.
에, 그러면 오늘의 장원급제를 발표하겠소. 장원급제는 이십백이요.
오라! 내가 장원이라고? 이게 꿈인가 생신가? 아유, 아픈 거 보니 꿈은 아닌데 그려. 허허. 내가 장원이 아니라 관직에 어울리는 여장부 같은 우리 부인이 장원인 게야. 어서 이 기쁜 소식을 달려가서 알려줘야 되겠어. <laughs>
박씨는 정말 대단한 것 같아.
그렇지?
응, 응,
그 당시는 여자는 글을 읽기는커녕 책을 가까이 할 수도 없는 시대였거든.
응. 아, 내 친구 동백이는 모르는 게 없다니까. 역시 내 친구 동백이는 최고의 파트너야.
어, 예, 부끄럽게 왜 이래?
아야, 정말 너 정말 좋은 친구야.
아니야. 너도 겸손해서 내가 가르쳐주는 걸 다 받아들여서 어, 너무 고마워.
그래. 어, 나 떡볶이 사줄래, 그럼?
얘 내가 많이 가르쳐줬는데 네가 사야 돼.
알았어, 내가 사줄게. 알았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동안 우리 멋진 파트너야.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최고 둘도 없는 파트너야. 그래 그래 맞아, 볼 때마다 미쳐 너무 좋은 파트너야. 얼마나 기다리고 기다렸어 우리가 만난 거야. 첫눈에 딱 보는 그 순간 너는 이미 나의 파트너. 그냥 멀리서 바라만 봐도 두근두근 내 가슴은 뛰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동안 우리 멋진 파트너야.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최고 둘도 없는 파트너야. 그래 그래 맞아, 볼 때마다 미쳐 너무 좋은 파트너야. 얼마나 기다리고 기다려서 우리가 만난 거야. 첫눈에 딱 보는 그 순간 너는 이미 나의 파트너. 그냥 멀리서 바라만 봐도 두근두근 내 가슴은 뛰네. Let's go! Let's go! 너희들 그렇게 좋아. 부인, 내가 부인께 할 말이 있어. 내가 어리석어 부인을 너무 속을 썩였어. 그런데 옛 성인이 이르기를 지혜로운 자도 실수를 한다 하지 않았어. 하물며 나 같은 사람이야 말을 못하겠어.
아니옵니다. 서방님께서 너무 열심히 공부하신 덕분이지요.
정경부인, 우리 앞으로 아들, 딸 많이 낳아서 다복하고 즐겁게 삽시다.
어머, 부끄러워요.
박씨는 정말 시통박통하구나.
그치?
어. 근데 이게 끝이야? 너무 짧은 것 같은데?
당연히 끝이 아니지. 뒷얘기 궁금하면 너도 한번 박씨전을 읽어봐.
너는 어디서 이렇게 많은 책을 읽는데? 어, 난 방법조차 모르겠는데. 너 혼자만 잘난 척 하려고 나한테 안 가르쳐 주는 거 아니야? 혼자만 유식한 척 하려고.
내가 조금 유식하긴 하지. 그런데 동네마다 도서관 많잖아. 음, 나의 유식함의 원천은 도서관이라고 할 수 있지.
너는 어느 도서관 가는데?
아, 이거 얘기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나는 학마을 도서관
응.
아, 동네 지나가다 본 것 같아.
봤지?
어, 학마을 도서관 정말 잘 돼 있다던데.
응.
아, 근데 나는 도서관은 왠지 불편한 것 같아서 그냥 지나가기만 했어.
여기서 못 들어가죠?
어? 어머, 어머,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어, 왜 또 산에서 길을 잃어갖고요.
어우, 얘, 얘 조심해.
여기 피화당이란 곳까지 오게 되었어요.
피화당?
예.
아니, 여기는 산에 바로 입구인데 피화당이라고는 없는데?
아, 저기 써 있잖아요.
어디?
피화당.
에이, 저거는 다 지워진 옛날 여인숙 간판인데 무슨 그게 피화당이라고 그래.
동백아, 이게 무슨 말이야?
네가 너무 무서워하는 것 같아서 내가 너 안심시켜 주려고 그런 거야.
음. 그럼 박씨전 이야기도 전부 거짓말이야?
아이, 그건 진짜지.
박씨전?
예.
아, 흥부전 아니고 박씨전이요?
어머나.
<laughs> 선생님도 저랑 같이 학마을도서관에서 박씨전을 읽으셔야겠어요.
아이고, 끼리끼리다.
아유,
유유상종.
아니, 뭔진 모르겠지만 하여튼 같이 가면 재밌겠네요.
저랑 같이 도서관에
예.
어머, 어, 뭘 하나 나도.
갈까요? 빨리 와.
아,
학마을 최고! 아, 학마을 도서관으로 오세요.
자, 다 같이 건강합시다.
찐찐찐찐 찐이야.
다음에 또 만나요.